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안녕하세요. 이하주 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생명살림 프로젝트 귀한 세 번의 강의를 다 들을 수 있도록 환경과 건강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 분의 강사님들 다 좋았지만 특히 이호선 강사님이 가장 인상에 남습니다. 처음 시작부터 자기 이름을 소개할 때 지하철 이 호선 이름이 머리에 저장되고 생동감 있게 소통과 경청에 대해 여러 말씀을 주셨을 때 가끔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기도 제목을 목원들과 교회 공동체에 내어놓을 때 회복이 됨을 경험할 때 공동체를 통한 상호 돌봄을 통해 상처 입은 치유자가 아닌 회복된 치유자가 되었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대면으로 다시 듣고 싶습니다. 멋진 강사님을 섭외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생명을 살리는 멋진 목자, 멋진 교사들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세교성전 우복희 집사입니다.
이번 교회에서 실시한 생명살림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교사로서 목자로서 한 영혼 한 생명을 귀히 여기고 살리는 일에 나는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나 반성하며 많은 것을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 자살 예방 교육을 통해 주일학교 교사로서 나는 아이들의 눈빛과 얼마나 많이 마주했는가, 아이들의 말과 행동에 얼마나 많은 이해와 관심을 가졌던가를 생각하며 후회와 반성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심폐소생술 교육은 직접 실습을 하며 재미있게 하다 보니 난생 처음 배워본 심폐소생술이지만 앞으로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뿌듯함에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통과 경청 시간은 엠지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자녀를 둔 엄마로서 아이들과의 소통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지라 가장 기대를 갖고 참여했는데 유머와 재치 넘치시는 교수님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듣는 것과 보는 것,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며 삶 자체가 우울하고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이번 교육을 통해 남의 마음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교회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